우리 대학 김동연 동문이 육 일 전국 동시지방선거에서 경기도지사에 당선돼 칠월 일일 취임했다. 본교 법학과 칠십팔 학번인 김동연 동문은 낮에 은행에 다니면서 주경야독한 끝에 천구백팔십이 년 입법고시와 행정고시를 동시 합격하고 경제기획원에서 공직생활을 시작했다. 이후 기획예산처 재정정책기획관, 대통령실 국정과제 비서관, 국무조정실장, 아주대 총장, 경제부총리 겸 기획재정부 장관, 새로운 물결 당대표 등을 지냈으며 이번에 제삼십육 대 경기도지사에 당선돼 천사백만 경기도민의 발전과 삶의 질 향상을 위해 새로운 도정활동을 펼치게 된다.
사랑하는 서경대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제삼십육 대 경기도지사 김동연입니다. 저는 서경대를 졸업했습니다. 이번에 제가 경기도지사라고 하는 중책을 맡게 되는 선택을 받게 된 것도 우리 서경대 동문 또 가족 여러분들의 성원과 지지 덕이 컸다고 생각합니다. 감사드립니다. 우리 학교에서 받았던 교육과 또 제대로 된 인성에 대한 여러 가지 교훈을 통해서 공직에 입문하게 됐고, 또 운 좋게 경제부총리까지 봉직하다가 이제 경기도지사로 일하게 됐습니다. 우리 사회와 우리 국가가 제게 준 커다란 혜택, 그리고 우리 서경대에서 교육받으면서 제가 배웠던 많은 지식과 또 살아가는 방법, 또 나중에 많이 개발된 제 철학과 가치, 이 모든 것의 터전은 대학 생활에서 비롯됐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저는 제가 받았던 그 혜택을 우리 경기도를 비롯해서 대한민국과 우리 사회에 돌려드리겠다는 마음을 단단히 다지고 있습니다. 오직 경기도의 발전과 천사백만 경기도민의 삶의 질을 향상시키기 위해서 애쓰겠습니다. 그것이 서경대 졸업생으로서 우리 서경대의 명예와 또 후배들에게도 좋은 교훈을 주는 길이라고 믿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서경대학교 가족 여러분, 특히 우리 후배 여러분, 꿈을 갖기 바랍니다. 저는 여러분들에게 유쾌한 반란을 일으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유쾌한 반란입니다. 반란은 무엇인가 내 마음에 들지 않는 것을 뒤집는 것이지요. 유쾌한은 내가 하고 싶어서 하는 일입니다. 여러분들이 하고 싶어서 하는 유쾌한 반란, 내 자신의 틀을 깨는 반란, 그리고 우리 사회를 건전하게 발전시키기 위한 우리 사회를 뒤집는 반란, 여러분들 일으키시기 바랍니다. 지금 어렵고 힘드시다고 하더라도 내가 하고 싶은 일을 찾는 시도와 도전을 끊임없이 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이 청년기에 아름다운 각자의 인생을 마음껏 즐기고 자기 자신의 중심을 잡고 자기 다움을 찾을 수 있도록 노력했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옆에서 지켜보면서 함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김동연 동문은 경제부총리로 재직 중이던 지난 이천십칠 년 오월 본교와 가진 인터뷰에서 서경은 타는 목마름이 있었던 젊은 시절 반란을 생각하고 열정을 갖게 했던 삶의 터전이었다며 서경은 가장 힘들었던 인생의 암흑기에 나를 담금질하고 새로운 세상을 보는 눈을 키워준 기반이었다고 술회한 바 있다. 또한 김동연 동문은 새로운 물결 창당준비위원장으로 대선 출마를 준비 중이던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본교를 방문해 교내 문예홀에서 교직원과 학생들 이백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대한민국 금기깨기라는 주제로 특별 강연을 했다. 김동문은 강연에서 현실을 극복하고 변화시키려는 가장 적극적인 의지의 표현을 금기깨기라고 정의하고 자신의 틀을 깨기 위한 자신에 대한 금기깨기, 주어진 환경에 적응하며 어려움을 극복하고자 하는 환경에 대한 금기깨기, 사회를 변화시키는 사회에 대한 금기깨기 등 세 가지 금기깨기를 제안했다. 김동문은 본교 후배들에게 귀감으로 들려줄 것이 무엇이냐는 질문에 지나치게 너무 먼 미래를 내다보지 말고 현재 자신이 가지고 있는 것, 할 수 있는 것에서 행복을 찾으라고 당부했다.